여기 너무 좋아요.
날씨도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
제주 여행을 위해서. 예쁜 거 사자, 우리.
예쁘다, 김나은.
부엌이 엄청 예쁩니다. 예쁘다. 무섭지 않나요?
선글라스까지 낀 모습 보니
I got my peaches out in Georgia. Oh yeah, shit. I get my weed from California. That's that shit. I took my chick up to the north, yeah, badass bitch. I get my light right from the source, yeah, yeah, that's it.
탑승이 곧 마감될 예정이오니 속히 10번 탑승구로 탑승.
나는
승무원이다. 아기 승무원.
아, 귀엽다. <laughs>
오늘 날씨 엄청 좋아요. 나은이가 다음 주에 가자 했는데 그때 비 잡혀 있더라고 얘기를 하고.
저희 여행 브이로그 중에 유일하게 날씨가 좋은 날입니다.
항상 저한테 맡겨주시면 날씨 좋은 날 갈 수 있는데 맨날 너가 정하니 날씨가.
선글라스를 샀습니다.
예뻐요.
제주 여행을 위해서. 여러분, 이번 여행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요?
소연이가 말도 안 듣고. 시작부터
30분 지체됐습니다, 여러분.
1시간이에요.
30분.
이건 찍어야지. 저희 와인 사러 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와인을 먹게 될까요?
달달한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 예쁜 거 사자, 우리.
이런 거 사야지.
오, 예쁘다. 예쁘다, 김난. <laughs>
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원래 들어왔네.
이렇게 들어오면 거실이 있고요. 여기 저거 스크린 내릴 수 있나 봐.
마샬.
오, 자, 다시 올려주세요. 살짝 당겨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살짝 밑으로. 아니, 살짝, 살짝. 응. <laughs> 그리고 여기 부엌이 엄청 예쁩니다.
요리할 맛 나겠네.
저희 와인도 하나 샀고요.
내일 아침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아, 그래, 그래. 저희 침실. 그리고 여기를 들어오면 화장실이 있고, 여기에 이제 자쿠지인데 이거 물 받는데 3시간 걸린대요. 여기 또 어메니티가 늘어보입니다. <laughs>
노래가 끝났는데? 예, 한치 회 샀습니다. 오늘 제가 왜 이렇게 많이 하냐면 오늘 2주년 여행이라서요.
벌써 2년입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날씨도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
브이로그 반쯤 포기했습니다.
브이로그, 제주 브이로그가 제일 하이라이트인데 그걸 포기하시면 어떡합니까?
잘생겼네.
감사합니다.
Days when by the flame we lit up is dead and gone, and I'm craving for something new. Nights came by these walls that we built, now they're caging me, and I'm feeling split in two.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We saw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ut I never
저희
저희 자쿠지 목욕하러 왔습니다.
understand the power that you hold
오늘 좀 노느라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거든요.
내일부터는 많이 찍어줄 거예요, 나은이가.
빠요.
뽀빵. 이번에는 필요 없는 와인입니다. 아, 찍고 있어? 여러분, 이거는 제가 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승환이의 와인 교실.
배고픕니다.
네, 그냥 가시죠.
네.
모르겠어요, 무슨 땅인지. 응.
저희 처음 먹어보는 오징어회. 오렌지, 식당에서 산 거입니다.
안녕하세요. 두 번째 날입니다.
저는 지금 운전하느라 정신이 없고요. 저희 판포포구 해수욕장 왔습니다. 바다 색깔이 너무 예뻐서 기대돼요. 미쳤다. 저기 수영하시네?
해수욕 즐기러 오자.
여기도 수영하시네? 저희 이제 돼지고기 먹으러 갈 거거든요.
크라운 돼지라고 뭐 추천 받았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참 궁금하네요.
승환이 형아가 엄청 강추하시는 데라가지고 저희가 먹어보러 가보겠습니다.
안 가면 혼나거든요.
마실 수 있을까?
제주 위트에일 생맥주.
알겠습니다. 처음 오셨다면 처음 드시는 토종돼지를, 제주에 파는 흑돼지들은 다 영국돼지거든요.
그 통에 파는 거.
다른 비율이 될 겁니다. 이건 한라봉이 들어가고.
아, 진짜요?
아,
여기에요?
<laughs> 강아지 같네. 오, 신기하다. 오, ASMR. 어떡해. 가져갔다. 다행이다.
이놈한다.
<laughs> 뭐.
머리카락 멋있냐? 줄 때마다 뭐 이상한 소리네.
밟아.
아, 맞다. 토끼 당근이지.
아, 귀엽다. 왜 그렇게 뜯어먹는데? 엥? 저 뒤로 숨었다? 온다, 온다. <laughs> 딴청 부리네. 예쁘다. 이게 뭐지? 하는 건가?
맛있지.
간다, 간다. 진짜 희한하다.
오리인 것 같은데?
오리 아니다. 여기서 길 잃으면, 여기서 갑자기 곰 나오면?
또 자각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좀 뭔가 너무 까맣고 무섭지 않나요? 어렵다.
소가 어디 있어?
여기가 아닌 거 아니야? 여러분, 저희가 그 첫 번째 실패해가지고 다른 공원 같은 데 왔습니다.
숨도입니다. 숨도.
이렇게 꼬불꼬불 길을 지나서 수국밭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제 브이로그에 왜 승환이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 있나요?
저요.
그거는 승환이가 저를 촬영을 안 해주기 때문이죠. 저 좀 찍어주실래요? 아, 야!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선글라스까지 낀 모습 보니 아주머니 다 됐죠.
너 촬영 그만.
이런 좁은 길에서 뱀 한번 나오면은 나한이 콱 물고. 아, 또 물었다.
아니, 수국 보러 가는 게 이렇게 험난합니다, 여러분. 수국 정원이에요. 우와, 벌 신기를 건들면 안 돼.
라떼도 맛있겠는데?
근데 크림도 맛있을 것 같아. 바꿀래?
아, 바다 냄새 난다.
어.
Oh, the way I breathe you in, it's the texture of your skin. Wanna wrap my arms around you, baby, never let you go.
쭉 내려갑니다.
And oh, there's nothing like your touch. It's the way you lift me up.